분노 조절 안 된다. 퇴근 시간이 되니까 제가 망설여지고 있어요. 저는 제가 3월에 펜이 어디 없을까요? 이 펜 말고.
네, 지금
네, 감사합니다. 이거를 이 분노 조절 교육을 위해서 의식적으로 3월에 저는 문화상품권을 3월에 학급비로, 제주도도 학급비 나오나요? 한 달에?
예, 있습니다.
1년에? 나와요?
예, 10만 원이요.
10만 원. 저는 학급비 10만 원 나오면 그걸 전부 문화상품권으로 다 사, 제가. 사서 제가 쓰고 1년 내내 두고 쓰고, 행정실이 일이 많으니까 그걸 영수증 처리해버리고 그 10만 원을 우리 반 총무팀장에게 줘요. 그래서 니네들이 알아서 학급 필요한 거. 체육대회 때 애들 볼 차면 음료수 사줘야 되잖아. 그게 학급이지. 애들 열심히 볼 차는데 딩숭딩숭 이러면 안 되잖아. 그런 걸로 다 쓰고 그 10만 원을 가지고 3월에 적절하게 씁니다. 그건 제 개인으로 쓰는 거죠. 그게 뭐냐? 소년원에 오는 아이들의 공통점을 퀴즈로 내요. 그리고 이제 제가 소년원 원장 하던 강지원 변호사가 옛날에 소년원 원장 할 때 일정연수 강사로 오셨어요. 그분이 입담이 굉장히 걸으신데 딱 들어와서 선생님들 이거 시험 과목 아닌 거 아시죠? 졸리면 주무세요. 신문도 보셔도 됩니다. 그러면서 2시간 100분짜리 강의를 하는데 선생님들이 신문 꺼내놨던 사람이 다 집어넣었어. 왜냐? 그 소년원에 오는 아이들이 그 무궁무진한 사례를 토해내시는데 강의를 다 마치면서, 그런데 제가 소년원장을 하면서 보니까 이 아이들의 공통점이 있다. 다 똑같은데 뭐뭐뭐 뭐뭐 한 칸 띄고 이게 있다. 뭔지 아시겠냐? 저희는 뭐 그때 강의를 계속 들었기 때문에 맞출 수가 있었어요. 근데 제가 충격요법으로 애들한테 10,000원짜리 문상을 보여주고, 얘들아, 아침 조회 때 3월에 합니다. 이거 3월에 얘들아 뭐겠니? 뭘까요, 선생님?
성질이 더럽다.
뭐뭐뭐 뭐뭐 씨 있다. 거의 비슷하게 맞추신 거예요.
성깔이 있다.
거의 맞추신 거지.
제가 오늘 근데 저는 여기 근처에 다이소가 있을까 하고 근데 다이소를 못 찾았어. 있어요. 여기 있어요? 아, 이따가 끝나고 나가면 제가 이게 초성 퀴즈. 나중에 답이 안 나오면 초성 퀴즈. 초성 퀴즈 줘요.
욱하는 성질.
그렇지. 욱하는 성질. 자기 좀 있나 봐 이런 거. 있는 사람이 잘하는데. 욱하는 성질. 근데 이거 없어도 이 10,000원짜리 때문에 애들이 막 우와 놀려가지고 답을 맞춰. 놀랬어요. 그 45초 만에 처음 맞히더라고. 이 초성 퀴즈 안 줬는데도. 애들에게 문상의 힘. 욱하는 소리. 굉장히 충격적인 거죠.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애들이 뭐 쉬는 시간에 이렇게 갔다가 애들이 뭔가 흥분한 기미가 보여. 그럴 때 조용히 다가가. 소년원에 오는 아이들이야. 동정. <laughs> 애들이 식은땀 흘려. 충격요법이죠. 성깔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니? 성질 부리는 것도 습관이다. 함부로 그러지 마라. 3월부터 계속. 너만 성질 있는 줄 알아? 그거 가지고 누구 잡으려고? 누구 잡니? 네가 네 인생 잡는 거야. 3월부터 12월. 그러니까 생활지도가 소꿉놀이다. 진지하지 않게 부드럽게. 동정. <laughs>